이게 요구르트 아줌마 와요.
자의 치열.
승차권을 소지하신 승객분께서는 가까운 승차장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시간 지연되어 대단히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이진명 선생님, 부장님 사랑합니다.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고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어가지고 광고도 찍고 오겠습니다. 와, 아니야.
동대문역이다.
가끔 네가
저희 오늘 제일 일산 가요.
좋다.
장관상 받으러. 빨리 바로 가요.
드디어 내 꿈. 우리 점프해서 일산으로 한번 가볼까?
실현되는
좋은 생각. 점프해가지고.
와, 진짜 머리 쓴다. 이거 뛰면 그다음부터 안 찍어도 되니까 <laughs> 날리려고. 와, 진짜 머리 쓴다.
난 떠오르는 특별
찌찌요.
난 떠오르는 숫자 돼지고기야.
이제 지고 있잖아.
중분.
중분 중분. 왜 이렇게 좋아해?
진짜 귀엽다.
지금 호차위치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
열차 누리역에 1에서 8호차가 먼저 도착한 뒤 11에서 14호차를 연결해서.
성공한 덕후네. 딱 가는데 앞에서 광현이 차 걸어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바로 가가지고 바로 딱 가려가지고 저기 깽아 하면 사진 찍어주고 막.
혜원이한테 한마디 해봐. 혜원이가 이거 볼 수 있잖아.
안 봐요.
볼 수 있잖아.
안 봐요.
혜원이가 특수한 거에 관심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
혹시 그거 배우 최건희 씨 아니세요? <laughs> 저 사진 한 번만.
하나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라고 지금.
받아주기 존나게 힘드네.
도착. 이거 미친 짓입니다. 이건 사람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미친 짓이에요.
왜 타요?
이번에 부파발행이 아니다, 이제.
지금 5시 29분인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출발을 분명 12시 20분에 했는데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이게 마세요. <laughs> 아, 엄마 보고 싶어.
상 한번 받기 힘드네.
6시간 만에 왔어요. 12시 20분에 분명 출발했는데 6시에 도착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장장 6시간에 걸친.
여러분, 이 장장 12시 20분에 도착, 출발해서 6시 8분, 6시 8분 숙소에 짐 두고 이제 갑니다. 근데요, 제가 보기엔 애들 숙소 가면 그냥 바로 잘 것 같아요. 밥 안 먹고.
아, 오늘 기절 각이다, 오늘.
그래서 무조건 직접 각이에요.
아니야, 저 오늘 밤늦게까지 놀아야죠.
아, 밤늦게까지?
이런 말 애가 제일 일찍 자는 거 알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옥이 피로도 죽겠고 명환이 형 원래 빨리 자고 나만 지금.
아니야, 나 살아있어, 아마.
이거 명언.
뒤에 요구르트 아줌마 와요. 뒤에 야구르트 와요. 샌드위치 읽어드릴까요?
어, 샌드위치 읽어줘.
야, 이거 인정?
진짜.
제목 샌드위치. 내가 누나한테 샌드위치를 만들어 주었다.
제목 샌드위치는 아니에요. 샌드위치예요.
제목 샌드위치. 내가 누나한테 샌드위치를 만들어 주었다. 그래서 엄마는 청국장 비벼 먹었다.
뭐라 다시 말해.
내가 누나한테 샌드위치를 만들어 주었다. 그래서 엄마는 청국장에 비벼 먹었다.
맛 없어, 이 샌드위치.
그래서 거기 밑에 쌤이 어머니가 샌드위치를 청국장에 비벼 먹었다고 라고 써있어요.
진짜 만찬이다, 만찬.
이게 어디 갔냐?
이 화장실 갔어.
그대의 눈동자에 치열.
아니 어제 얘가 아니야. 야, 막
아니 방금은 뭐 때문에 웃은 거야?
아니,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잖아, 이제 나 무슨 했어요?
근데 얘는 뭐 때문에 울어?
이 사진이요 있잖아요.
얘는 뭐?
초등학교 5학년 때가 6학년 때인데 엄청 잼민이 시절 때 있잖아요.
나도 보여줘.
제가 진짜 잼민이 시절 때 살도 엄청 많이 찌고 그때 갑자기
나도 보여줘.
아니 얘한테 허락.
찌를
나 허락 맡아서 보여줄게.
아니 형이 돼요? 찍어도?
어?
찍어도 돼?
찍어도 돼요?
유튜브에 안 올리면 돼.
아니, 모자이크 처리할게.
아, 안 돼.
나 심의 규정해가지고 모자이크 딱.
모자이크 처리할게.
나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게
뭔데요? 저 몰라요.
그거 말아.
아까 제가 했던 드립인데 커피 in, 커피 아웃, zoom in, zoom out. <laughs> 제시 노래.
혹시 천장에 어떻게 저런 드립이 머릿속에 나올 수가 있지?
심정이 어떠신가요?
피곤해요. 샀어? 나 좋아서 그럴 줄 알고.
지금 시간은 9시 20분이고요. 이제 곧 킨텍스로 출발을 합니다. 이 정도 규모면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할 확률이 높지 않나. 지금 어제 창녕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모여서 서부정류장 갔다가 지하철 타고 동대구역 갔다가 동대구역에서 KTX 타고 서울 갔다가 서울에서 또 이제 1호선이랑 3호선 갈아타가지고 지금 여기 일산에 도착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출발을 12시에 했는데 도착 시간이 6시 넘었었어요. 그래서 심지어 중간에 무슨 역이었지? 그러니까 마지막 호선이 잘못된 거를 타가지고 또 한 번 내리고 또 탔단 말이에요, 지하철을. 그래서 지금 가는 게 조금 아찔합니다. <laughs> 어떻게 가지? 뭐지?
준비 끝. 자, 준비 끝. 준비 끝. 준비 끝. 준비 끝. 자, 끝.
뿌르뿌르 삐리 뿌르뿌르 삐리 뿌르뿌르 빰 뿌리 뿌름 뿌르.
형이 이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라?
참 좋은 형 같네요.
하나 착하고 좋은 형 본 거야.
얘들아, 우리 그래. 처참한 식사 후.
곧 시상식 가실 텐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곧 이 학생들이 지도를 하셔야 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언제 커피를 사 먹이지? 언제 또 밥을 먹이지? 메뉴는 뭐 먹여야 되지?
선생님, 저 동영상 뭐지 브이로그에 넣을 영상을 많이 짤막하게 많이 사진 찍어, 나 동영상 많이 찍어놨어요.
아, 좋아. 너넨 뭐 했냐고.
드디어 간다. 킨텍스. 저기 계시다.
안녕하십니까.
너그 덕분에 이런 데도 구경하네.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근데 진짜 어마어마하네. 아니, 저기 판교부터 이렇게 쭉 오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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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멋있다.
오, 죽인다. 오, 매너가 좋은 로봇이네. 우와.
창녕슈퍼텍고등학교 학교 홍보단 팀입니다. 창녕슈퍼텍고등학교 창녕슈퍼텍고 학교 홍보단 학생 이지혜, 석명환, 최권일, 재재욱, 교사 박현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50만 원의 상금과 꽃다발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창녕 슈퍼테코 학교 홍보단팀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수상팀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지쌤.
왜 불러?
선생님 왜 안 일어나세요? 야, 우리 대상이야. 우리 대상이야. 우리 상금 50만 원. 우리 대상이야.
아니, 최우수상 아니고 대상이야?
예.
더 좋은 거.
오. 아니, 와, 여기에서 대상. 하여튼 너무 수고했어. 수고했고, 여러분 덕택에 교장선생님도 여기 와서 너무 좋다. 어? 우리 학생들 덕택에 나도 뭐 너무 좀 구경하는 거야. 고마워.
박수.
저희 홍보단을 열심히 이끌어주신 현지 선생님께 이 모든 상을 돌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이거 들고 타야 되는데 어떡해?
이제
이거 학교에 걸어놔야 돼, 우리.
인사 되는 거죠, 이제. 자, 다시 이제 7시간 걸쳐가지고 창녕으로 가보겠습니다.
맞아.
피곤해. 살려줘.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어.